전 세계가 경악했습니다.
And pass on the freedom.
러시아 무기만 사용하던 베트남이
Based on what evidence would you have that an
It is
돌연
order
based on
한국산
like that has ever
Donald Trump
케이 나인 자주포를 선택한
been given?
giving that order to your
것입니다. 아시아는 물론 사회주의권 최초의 도입 사례이며 이십 대에 약 삼억 달러 규모입니다. 왜 베트남은 러시아제 대신 한국을 택했을까요? 칠백 년 전 고려 땅에 발을 디딘 베트남 왕족의 후손 이야기에서부터 지금 막 울리기 시작한 케이 나인의 포성까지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응우옌 아닙니다. 러시아 군사 아카데미에서 포병학을 전공했고 지금은 베트남 국방부 방산 전문 자문관으로 일하고 있어요. 그런 제가 팔월 십일일 저녁 서울 청와대 영빈관에 서 있었습니다. 또 럼 서기장님의 국빈 방안에 수행원으로 동행하게 된 거죠. 만찬장 문 앞에 서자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십 년 전 모스크바에서 카추샤 로켓과 그라드 다연장 로켓포를 배우던 시절이 떠올랐거든요. 당시 교수들은 늘 이렇게 말했어요. 소비에트의 화력이 세계 최강이다. 절대 의심하지 마라. 하지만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는 그 모든 상식이 뒤바뀔 예정이었습니다. 응우옌 동지, 준비됐나? 수행단장이 제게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솔직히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러시아에서 배운 군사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우리 군 수뇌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겁니다. 문이 열리자 화려한 만찬장이 펼쳐졌어요. 한국의 대기업 회장들이 전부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들어온 건 따로 있었어요. 바로 베트남전 축구 감독인 박항서님이 계셨거든요. 베트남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전설적인 분이죠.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에서 우리를 준우승으로 이끌어주신 분 말이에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는 걸요. 박 감독님이 베트남에서 보여준 게 바로 이거구나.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불가능해 보이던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힘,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마법 같은 능력 말이죠. 그게 한국 축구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던 겁니다. 제가 군사 전문가로서 주목한 건 따로 있었어요. 이 만찬에 초청된 사람들의 면면을 보니 한국의 전략이 보였거든요. 경제와 문화, 스포츠와 기술이 하나의 큰 그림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러시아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방식이었어요. 모스크바에서는 군사는 군사, 경제는 경제로 따로 놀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러시아에서 배운 모든 군사 지식이 한국에서 새롭게 태어나고 있다는 걸요. 단순히 무기를 사오는 게 아니라 한국식 종합 전략을 배워오는 거죠. 만찬장을 둘러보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십 년 전 모스크바 군사 아카데미 도서관에서 클라우제비츠의 전쟁론을 읽으며 꿈꾸던 군사혁신이 바로 여기 있구나. 기술과 인간, 무력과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이십일 세기형 국방 전략 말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베트남어로 건배사를 외치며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 건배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는 걸 직감했거든요. 한강의 기적과 홍강의 기적, 두 강이 하나의 흐름이 되려는 선언 같은 건 말이에요. 제 옆에 앉은 동료가 속삭였어요. 응우옌, 대통령이 우리말을 하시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론 다른 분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언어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전략적 메시지였거든요. 상대국의 언어를 사용한다는 건 동등한 파트너십을 인정한다는 뜻이거든요. 소련 시절 브레즈네프가 동유럽 국가들과 회담할 때는 절대 상대국 언어를 쓰지 않았어요. 그들을 위성국으로 봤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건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건배사에는 베트남을 동등한 파트너로 대하겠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더 깊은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서울신문은 대통령의 말을 들으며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분이 우리 문화를 정말 이해하고 계시는구나. 단순히 브리핑 자료를 읽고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또 럼 서기장님이 답배사를 하실 때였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대통령과 여사께서 국빈 자격으로 베트남을 방문해 주시길 정중히 초청드린다. 저는 이게 외교적 수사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제가 러시아에서 경험한 외교는 달랐거든요. 큰 나라가 작은 나라에게 베푸는 식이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진짜 상호 존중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국이 왜 우리의 선택이 되었는지 명확하게 알았어요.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 과거와 미래를 잇는 지혜가 바로 여기 있었거든요. 러시아에서는 보드카로만 건배했어요. 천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방식이죠. 변화를 거부하는 문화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전통 오미자를 스파클링 와인으로 만들어 세계적인 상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혁신의 상징이었거든요. 건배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이 바로 여기 있다고요. 과거의 지혜와 미래의 기술을 조화시키는 한국식 접근법 말이에요. 케이 나인 자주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통적인 포병 전술에 첨단 디지털 기술을 접목시킨 혁신의 결과물이었거든요. 이 건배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두 나라 미래를 여는 신호탄이 되기를, 그리고 제가 그 역사적 순간의 증인이자 동참자가 되기를 말이죠. 첫 번째 요리가 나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봉화산 허브를 곁들인 해산물 샐러드와 삼색, 밀쌈말이 단순한 만찬 메뉴가 아니었어요. 여기엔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었거든요. 대통령실 관계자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고려 말한반도에 정착한 베트남 왕자 이용상의 후손인 화산 이씨가 한국전쟁 후 봉화에 정착한 점을 고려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칠백 년 전 이야기가 오늘 밤 식탁 위에서 되살아나고 있었거든요. 군사사를 전공한 제가 보기에 이건 엄청난 전략이었습니다.
역사를 현재와 연결시키는 힘 말이에요. 러시아에서는 이런 섬세함을 찾아볼 수 없었어요. 그들은 힘으로만 상대를 압박했지 마음을 움직이려 하지 않았거든요. 제 옆에 앉은 베트남 외교부 관계자가 감탄했어요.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 저는 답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식 외교죠. 상대방의 마음을 읽는 능력이에요. 칠백 년 전 누군가는 이 땅에서 안식을 찾았다. 그리고 오늘 나는 여기서 미래의 무기를 찾고 있다. 역사가 반복되는 건 아닐까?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칠백 년 전에는 전쟁을 피해 도망쳐온 왕족이었지만 지금은 평화를 만들기 위해 찾아온 동반자였거든요. 케이 나인 자주포도 마찬가지였어요. 침략을 위한 무기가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방패였습니다. 저는 러시아 군사 아카데미에서 배운 전략 이론을 떠올렸어요. 전쟁은 정치의 연속이다. 하지만 한국이 보여주는 건 그 반대였어요. 정치를 넘어선 인간적 연결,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 말이에요. 봉화라는 지명도 의미심장했습니다. 봉화는 원래 위급한 상황을 알리는 신호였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평화의 신호가 되었어요. 전쟁을 알리던 봉화가 우정을 알리는 봉화로 바뀐 겁니다. 제가 군사 전문가로서 주목한 건 이런 겁니다. 음식으로도 이렇게 완벽한 융합이 가능하다면 군사기술은 어떨까? 케이 나인 자주포에 베트남의 지형 특성과 전술 요구사항을 반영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인들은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관계를 만들고 있다는 걸요. 제가 여기서 경험하고 있는 건 단순한 만찬이 아니라 역사의 한 페이지였다는 걸요. 그리고 이 페이지에는 앞으로 쓰여질 베트남과 한국의 미래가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만찬이 한창일 때 저는 수행단장으로부터 중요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 이 단어의 무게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 용어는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군사, 경제, 문화, 기술 모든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협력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이천삼십 년까지 교역 규모 천오백억 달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기로 했다. 이게 가능할까? 제 옆에 앉은 경제 담당 관리가 의구심을 표했어요. 저는 답했습니다. 가능하죠. 아니, 반드시 달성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숫자 뒤에는 단순한 교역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거든요. 러시아와 베트남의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칠십 년 넘게 동맹이었지만 진짜 상호 이익은 별로 없었어요. 러시아는 베트남을 자신들의 영향권으로만 생각했고 베트남은 항상 일방적으로 의존해야 했거든요. 하지만 한국과의 관계는 달랐습니다. 저는 만찬장을 둘러보며 그 차이를 실감했어요. 이분들은 베트남을 시장으로만 보는 게 아니었습니다. 함께 성장할 동반자로 보고 있었거든요. 저는 군사 전문가로서 특히 주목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방산 및 치안 분야 협력도 강화하기로 했다. 이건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국가 안보를 함께 고민하겠다는 의미였거든요. 러시아는 우리에게 무기를 팔 때 항상 조건을 달았어요. 기술 이전은 절대 안 되고 업그레이드도 러시아에서만 가능하고 심지어 어디에 배치할지도 간섭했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이건 미래를 함께 설계하는 동맹이다. 저는 확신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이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한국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상징하는 거라고 말이에요. 만찬장에서 들려오는 대화들을 들어보니 제 판단이 맞았어요. 원전, 고속철도, 스마트시티까지 모든 분야에서 협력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이런 포괄적 접근은 러시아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베트남이 선택한 건 단순히 한국이라는 나라가 아니라 한국식 발전 모델이라는 걸요. 군사력과 경제력, 기술력과 문화력이 조화를 이루는 이십일 세기형 강국 모델 말이죠. 포괄적 전략 동반자가 된다는 건 바로 그런 의미였습니다. 함께 강해지고 함께 발전하는 진짜 동맹 말이에요. 만찬이 끝나갈 무렵 저는 조용히 자리를 뜨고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사실 급한 전화를 받아야 했거든요. 하노이에 있는 국방부 동료들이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 계약이 정말 성사되었는지 말이죠. 응우옌, 어떻게 됐나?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가 조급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공식 발표 전에 말해도 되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동료들의 간절함을 외면할 수는 없었어요. 확정됐습니다. 삼억 달러 규모로 이십 대 도입이요. 제가 답하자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어요. 그러더니 곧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계약이 성사된 거였어요. 저는 그 순간 이십 년 전을 떠올렸습니다. 모스크바 군사아카데미에서 처음 자주포를 배울 때의 일말이에요. 당시 교관은 소련의 무기가 최고라고 자랑했어요. 서방의 어떤 무기도 이걸 따라올 수 없다고 호언장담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졸업 후 베트남으로 돌아와 실제 러시아제 장비들을 다뤄보니 한계가 명확했어요. 낡은 기술, 복잡한 정비, 그리고 무엇보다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한 구조였습니다. 그런 제가 왜 케이 나인을 선택했을까요? 답은 간단했어요. 러시아에서 배웠지만 한국에서 미래를 봤거든요. 작년에 한국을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경남 창원에 있는 한화 시스템을 견학할 기회가 있었어요. 거기서 케이 나인의 실물을 처음 봤는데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러시아제와는 차원이 다른 기술력이었거든요. 특히 놀란 건 디지털 화력 통제 시스템이었어요. 지피에스와 연동되어 목표물을 자동으로 추적하고 실시간으로 탄착점을 수정할 수 있더라고요. 러시아제는 아직도 수동으로 조준해야 하는데 말이죠. 이게 이십일 세기 포병이구나. 저는 그때 확신했어요. 케이 나인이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정보화 시대의 스마트 웨폰이라는 걸요. 더 중요한 건 기술 이전이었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단순히 완제품만 팔겠다는 게 아니었어요. 정비 기술, 운용 노하우, 심지어 개량 기술까지 모두 전수하겠다고 약속했거든요. 러시아와는 정반대였어요. 그들은 기술을 절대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고장나면 러시아 기술자를 불러야 했고 업그레이드도 러시아 허락을 받아야 했어요. 완전히 종속적인 관계였죠. 전화를 끊고 만찬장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어요. 이번 계약이 베트남에게 어떤 의미인지 말이에요. 상징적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선택한 미래였어요. 케이 나인을 선택한다는 건 단순히 좋은 무기를 산다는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식 국방 혁신을 받아들인다는 의미였거든요. 기술과 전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이십일 세기형 군사력 말이에요. 만찬장으로 돌아가면서 저는 다짐했어요. 이 계약을 성공시켜서 베트남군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요. 그리고 다른 동남아 국가들에게도 케이 나인의 우수성을 보여주겠다고 말이에요. 러시아에서 배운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지만 한국에서 본 미래는 분명했습니다. 케이 나인이 베트남의 국방력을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만찬 후 간담회에서 가장 민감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케이 나인을 어디에 배치할 예정인가? 베트남 국방부 차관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분위기가 순간 긴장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배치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저는 러시아 군사 아카데미에서 배운 지정학적 분석을 동원했어요. 베트남의 전략적 위치를 생각해보면 답은 명확했습니다. 북부 중국 접경 지역과 남중국해를 내려다보는 전략 요충지들이었어요. 국경을 지키는 의지의 문제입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답했어요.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국경 수비가 아니라 지역 안보 구도의 변화를 의미하는 거였거든요. 중국과 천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국경을 접하고 있는 베트남으로서는 북부 지역의 방어력 강화가 절실했어요. 특히 랑선, 라오카이, 하장 같은 접경 도시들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점들이었습니다. 케이 나인의 사거리는 사십 킬로미터에서 최대 칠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해요. 이 정도면 국경 지역에서 상당한 억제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이 더 이상 일방적으로 당하지 않겠다는 의지 말이죠. 남중국해 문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트남은 파라셀 군도와 스프래틀리 군도에서 중국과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연안 지역에 배치된 케이 나인은 해상 세력에 대한 강력한 경고가 될 수 있어요. 포성과 함께 시작되는 한베 전략 방위 동맹이군요. 제 옆에 앉은 전략연구소 연구원이 중얼거렸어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이번 케이 나인 도입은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새로운 안보 체제의 시작이었거든요. 러시아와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더욱 의미심장했어요. 지금까지 베트남은 중국과 문제가 생기면 러시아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중국과의 관계 때문에 베트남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지 못했어요. 한국은 달랐습니다. 중국과 경제적으로는 협력하지만 안보적으로는 독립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베트남에게는 새로운 선택지가 생긴 셈이었어요. 제가 군사 전문가로서 주목한 건 케이 나인의 기동성이었습니다. 자주포라는 건 고정된 위치에서 싸우는 무기가 아니에요. 빠르게 이동하면서 적을 타격하고 또 이동하는 사격 후 이탈 전술이 핵심이거든요. 이런 기동성은 베트남의 지형에 완벽하게 맞았어요. 산악지대가 많고 도로망이 복잡한 베트남에서는 고정된 요새보다 기동력 있는 화력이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건 네트워크 능력이었어요. 케이 나인은 다른 무기 체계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거든요. 레이더, 드론, 위성 정보까지 모든 걸 통합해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요. 이제 아시아 안보의 판도가 바뀔 겁니다. 저는 확신했어요. 케이 나인이 베트남에 배치되면 한국이 동남아 지역의 숨은 키 플레이어로 부상할 거라고 말이에요. 러시아 군사 아카데미에서 배운 전략 이론으로 보면 이런 변화는 필연적이었어요. 힘의 균형이 한쪽으로 기울면 반드시 균형추가 나타나거든요. 한국의 케이 나인이 바로 그 균형추 역할을 하게 될 거였어요. 포신이 향하는 곳은 단순히 지리적 좌표가 아니었습니다. 미래를 향한 베트남의 의지였고 평화를 지키려는 굳건한 결심이었어요. 간담회가 끝난 후 저는 우연히 엄청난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과 베트남 정상회담가 체결되었다는 거였어요. 처음엔 군사협력과 무슨 상관인가 싶었는데 곧 깨달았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식 종합전략이구나. 아무리 좋은 무기가 있어도 연료와 전력이 없으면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거든요. 케이 나인 자주포도 마찬가지였어요. 디젤 엔진과 전자장비가 핵심인데 에너지 공급이 안정적이어야 제대로 작동할 수 있어요. 총과 전력 둘 다 있어야 나라를 지킬 수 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국방력의 기초가 되는 에너지 인프라까지 함께 구축하자는 거였거든요. 정상회담에 한국이 참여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전율을 느꼈어요. 베트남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원전 가동을 목표로 하고 한국의 기술력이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거든요. 러시아도 베트남에 원전을 지어주겠다고 제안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조건이 까다로웠습니다. 기술은 절대 이전하지 않고 핵연료도 러시아에서만 공급받아야 하고 심지어 운영진도 러시아 사람들로만 구성하겠다는 거였어요. 한국은 정반대였습니다. 기술 이전은 물론이고 베트남 사람들이 직접 운영할 수 있도록 교육까지 시켜주겠다는 거였어요. 제가 군사 전문가로서 특히 주목한 건 이거였어요. 원전 기술을 보유한다는 건 군사적으로도 엄청난 의미가 있거든요.
원자력 잠수함이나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 같은 첨단 무기 체계의 기초가 되는 기술이니까요. 물론 베트남이 당장 그런 무기를 만들 계획은 없어요. 하지만 기술적 기반을 확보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했습니다. 언젠가는 필요할 수도 있는 기술이니까요. 이런 재생에너지 기술들은 군사기지나 레이더 기지 같은 외딴 시설에 특히 유용하거든요. 국경 지역에 배치될 케이 나인 자주포 부대를 생각해보세요. 산악지대라 전력 공급이 어려운 곳들이에요. 하지만 태양광이나 풍력으로 독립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다면 전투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어요. 희토류는 모든 첨단 무기의 핵심 소재거든요. 케이 나인의 전자장비에도 희토류가 들어가고 레이더나 미사일에도 필수적이에요. 러시아는 베트남의 자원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원자재를 싸게 사가서 자기들이 가공한 다음 비싸게 팔겠다는 거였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베트남에서 직접 가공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 순간 확신했어요. 에너지 동맹이 군사 동맹으로 그리고 경제 동맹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걸요. 이런 다층적 협력 구조는 러시아식 일방적 관계와는 차원이 다른 거였습니다. 기술 동맹이 국가 안보로 이어지는구나. 저는 감탄했어요. 한국이 보여주는 전략적 사고의 깊이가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단순히 무기만 파는 게 아니라 베트남의 종합적인 국력 향상을 도와주겠다는 거였어요. 에너지 독립 없이는 진정한 국방 독립도 불가능하다는 걸 한국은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케이 나인과 함께 원전과 재생에너지 기술도 함께 제공하는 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군사 수행원인 제가 왜 그 자리에 있었는지 궁금하실 텐데 사실 문화재 보안 때문이었습니다. 두 영부인이 박물관에서 선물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묘한 감정을 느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케이 나인 자주포와 원전 기술 같은 딱딱한 이야기만 했는데 지금은 호작도 굿즈와 골룡포, 타월 같은 따뜻한 선물들이 오가고 있었거든요. 김혜경 여사가 베트남 전통 아오자이를 입고 오신 걸 보고 리 여사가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한국분이 우리 옷을 이렇게 예쁘게 입어주시다니. 통역을 통해 들은 말씀이었는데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전쟁을 막는 힘은 결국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걸요. 아무리 강력한 무기가 있어도 서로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평화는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으면 무기는 평화를 지키는 도구가 될 수 있어요. 러시아 군사 아카데미에서는 이런 걸 배우지 못했어요. 오직 적을 제압하는 방법만 가르쳤지 적을 친구로 만드는 방법은 알려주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강한 무기와 따뜻한 문화를 동시에 가지고 있었어요. 호작도가 그려진 기념품을 보면서 저는 흥미로웠어요.
호랑이와 까치라는 조합이 참 독특하더라고요. 호랑이는 힘과 용기를 상징하고 까치는 기쁜 소식을 가져다주는 새잖아요. 한국 문화의 특징이 여기 다 들어있는 것 같았어요. 강함과 아름다움이 조화를 이루는구나. 저는 감탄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강력한 화력을 가지고 있지만 디자인이 세련되고 우아했어요. 러시아제 무기들처럼 투박하고 무겁지 않았거든요. 제가 러시아에서 공부할 때를 생각해보니 말이에요. 러시아 문화에 매료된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군사기술은 인정했지만 문화적으로는 별로 끌리지 않았어요. 차갑고 딱딱한 느낌이었거든요. 한국은 케이팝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뭔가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트남 젊은이들이 한국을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군사협력과 경제협력 같은 딱딱한 이야기였는데 이제는 진짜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되었거든요. 군사동맹을 문화예술로 봉합하는구나. 저는 한국의 전략이 정말 치밀하다고 생각했어요. 딱딱한 계약서만으로는 진정한 동맹이 될 수 없어요. 마음과 마음이 통해야 오래가는 관계가 되거든요. 총성과 포성 사이에서 우리의 이야기는 결국 사람으로 완성되고 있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가 베트남의 안보를 지켜줄 거지만 진짜 평화는 이런 따뜻한 만남에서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